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3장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무엘을 주셨어요. 그리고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드린 대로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사무엘은 여호와를 섬기며 엘리 제사장과 살게 되었어요. 엘리 제사장은 눈이 어두워서 거의 보지 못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어느 날 밤 엘리가 자기 방에 누웠어요. 그리고 사무엘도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자기 자리에 누웠어요. 그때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일어나서 엘리 제사장에게 달려갔어요. 제가 여기 있나이다. 엘리 제사장은 안 불렀다. 어서 가서 자거라. 사무엘은 다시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런데 다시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무엘은 제가 여기 있나이다. 엘리 제사장이 안 불렀다. 다시 가서 자거라. 하나님께서 세 번째로 사무엘아, 사무엘아 다시 부르니 사무엘은 다시 일어나 엘리 제사장에게 갔어요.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을 깨닫고 가서 또 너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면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고 대답하거라. 알겠습니다 하고 사무엘은 다시 자러 갔어요. 그런데 다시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하나님께서는 그날 밤에 하나님의 비밀을 다 알려주셨어요. 아름아, 아름아, 뭐하고 지냈니? 저 지금 그림 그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무리 그려도 색깔이 안 보여요. 그렇구나. 전도사님이 하얀색을 한번 줘볼까? 자, 여기 있다. 아, 너무 좋아요. 여기는 다 그려지겠어요. 그래, 아름아. 우리 마음이 어떤 색이어야 하나님께서 그리기 좋으실까? 그래, 우리 마음도 이렇게 깨끗한 하얀색이어야겠다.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비밀을 듣는 사람이었지만 눈이 어두워지고 귀가 어두워지고 마음이 어두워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은 더 이상 엘리 제사장이 아닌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이 선택하신 엘리 제사장 같지만 마음이 이렇게 어두워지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우리에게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주지 않으세요. 우리는 마음을 깨끗하게 준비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소리를 잘 구별하고 듣길 바래요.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세요. 누굴까? 하나님의 비밀을 들을 친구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 제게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쓰임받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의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기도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게 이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잘못했던 것 깨끗하게 용서해 주세요. 미워했던 마음, 자랑했던 마음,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모습 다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하나님 말씀 매일 읽고 순종하는 제가 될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건강하게 다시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